글루타치온 대신 항산화 효능이 탁월한 자연식품 5가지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항산화제 하면 떠오르는 글루타치온 대신 자연에서 얻을 수 있는 항산화 식품들을 소개해 드릴게요. 몸속 활성산소를 줄이고 노화를 예방해주는 음식들, 그럼 함께 알아보실까요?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. 첫째, 블루베리입니다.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블루베리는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기억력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. 둘째, 강황입니다. 커큐민 성분이 염증과 산화를 동시에 줄여주며 간 건강에도 이로운 식품입니다. 셋째, 브로콜리입니다. 설포라판이 간 해독 효소를 활성화시키고 전반적인 면역력까지 높여줍니다. 넷째, 적포도입니다. 껍질 속 레스베라트롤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 혈관과 뇌 건강을 함께 지켜줍니다. 다섯째, 녹차입니다. 카테킨이 풍부해 활성산소를 중화시키고 염증 완화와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. 항산화는 건강한 노화를 위한 첫걸음입니다. 오늘 소개한 음식들로 자연스럽게 몸속 산화를 줄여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하루를 응원합니다.